공진택은 마리를 공격한 범인이 체포됐다는 소식을 듣고 분노로 정신이 혼미해졌지만 마음을 다잡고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범인은 자신이 혼자 저지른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지시를 받았다고 자백했고 그 지시자는 진상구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때부터 공진택은 머릿속에서 빠르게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진상구와 관련된 모든 정보를 조합하며 그가 어떤 자인지 추적하기 시작하죠. 진상구에 대해 정보가 별로 없는 공진택은 먼저 그와의 연결고리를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공진택은 진상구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를 찾아내어 그가 이 일에 어떻게 연루되었는지 알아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며칠 후 진상구가 소금자의 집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소금자는 나이가 많고 성격이 까다로웠지만 남다른 직관을 가진 사람으로 소문나 있죠. 소금자는 진상구와 나눈 대화를 곰곰이 떠올렸습니다. 진상구는 그동안 첫사랑을 찾고 있다고 했으며 심지어 숨겨진 아들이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 순간 소금자는 깨달았습니다. 만약 홍애교가 진상구의 첫사랑이라면 공진단이 진상구의 아들일 가능성이 높다. 여러 단서들이 하나둘 맞아떨어지자 소금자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공진단은 홍애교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홍애교는 고민하는 듯하다 차분한 목소리로 진단아, 사실 내 친아버지는 공대길 회장이 아니야. 내 아버지는 진상구야. 라고 고백했습니다. 공진단은 그 말을 듣자 마치 머릿속에 벼락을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진상구 그 제비가 내 아버지라고? 혼란스러운 공진단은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홍애교는 침착하게 말을 이어갔지만 공진단의 마음은 이미 혼란으로 가득 찼습니다. 공진택도 소금자로부터 진상구와 공진단의 관계에 대해 듣게 되었고 이들에 대한 의심이 커졌습니다. 그는 그동안 모은 증거들을 바탕으로 진상구와 공진단의 관계를 확인하기 위해 유전자 검사를 지시했습니다. 검사 결과를 받아든 공진택은 가만히 눈을 감으며 생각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타이밍을 봐야겠어. 바로 공진단에게 달려가 사실을 폭로하면 그들이 증거를 인멸할 시간을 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대신 공진택은 조금씩 압박을 가하며 그들을 불안하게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공진택은 평소처럼 공진단에게 접근하여 차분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혹시 진상구라는 사람을 알고 있나? 공진단은 그 질문을 듣자마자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당황했지만 그는 침착한 척하려 했습니다. 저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왜 그러세요, 형님? 공진택은 그를 미소 지으며 바라보았습니다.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 요즘 이상한 소문이 들리더군. 공진단은 불안에 휩싸였고 공진택이 무엇을 알고 있는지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공진단은 불안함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어머니 홍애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형님이 나한테 진상구에 대해 물었어. 홍애교는 놀라며 전화를 받았고 그 소식을 진상구에게 전했습니다. 공진택이 진상구의 이름을 언급했어. 우리가 이미 의심받고 있는 거야. 그들은 점점 더 다급해졌고 진상구는 불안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동안 자신들이 저지른 죄악들이 다시 떠오르며 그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점점 더 경솔하게 움직일수록 공진택은 차분히 그들의 실수들을 기다렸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점점 더 엉망이 되었고 과거의 범죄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공진택은 그들의 움직임을 지켜보며 마지막 한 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증거를 경찰에 넘길 시기가 되었다고 판단한 그는 경찰에게 자료를 넘겼고 철저히 준비한 증거들은 완벽했습니다. 결국 경찰이 진상구와 공진단 그리고 홍애교의 집을 찾았고 그들은 체포되었습니다. 진상구는 경찰의 발소리를 듣고 패닉에 빠졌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홍애교는 공진단을 끌어안으며 그동안의 삶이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공진단은 체포되는 순간 공진택의 얼굴을 떠올리며 모든 것이 그의 계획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이다 최종회를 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